어찌하여 웃는가? 세상이 불타고 있는데 어찌 즐거울 수 있는가? 세상이 어둠에 가려 있는데 어찌하여 빛을 찾지 않는가? 옷에 가려진 이 몸을 관찰해보라. 그것은 고름투성이요 많은 뼈들로 받쳐져 있는 질병의 주머니이며 수없는 감각적 쾌락을 추구하는 생각의 주머니. 실로 이 몸은 영원하지도 견고하지도 않도다. 이 몸은 세월 따라 낡아지는 것, 질병으로 가득 차 시들어간다. 몸은 썩고 흩어지고 생명은 반드시 죽음으로 끝난다. 가을 들녘에 버려진 조롱박처럼 회백색의 해골이 있다. 거기에 무슨 즐거움이 있단 말인가. 이 몸은 살과 피로 덮여 있고 뼈로 쌓아 올린 하나의 성과 그 안에 교만과 비방, 늙음과 죽음이 함께 머무르고 있구나. 잘 꾸며진 왕실의 마차도 낡아가듯 몸도 이와 같이 늙어가나니, 그러나 성인의 가르침은 쇠퇴하지 않는다. 성인에게서 성인에게로 전해지기 때문이다. 배우지 못한 사람은 황소처럼 늙어간다. 몸은 뚱뚱해지지만 지혜는 자라지 않는다. 한량없는 세월의 생사윤회 속에서 집을 지은 이를 찾아 기웃거렸지만 찾지 못한 채 여러 생을 보냈으니 생존은 어느 것이나 고통이었다. 아, 집을 짓는 자여, 나는 이제 너를 보았노라. 너는 이제 더 이상 집을 짓지 못하리라. 이제 모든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산산이 조각났으며 마음은 니바나에 이르렀고 모든 욕망은 파괴되어 버렸느니라. 젊어서 청정하게 살지 않고 재산을 모으지 못했으니 고기 없는 연못에 늙은 백로처럼 죽어간다. 젊어서 청정하게 살지 않고 재산을 모으지도 못했으니 쏘아버려진 화살처럼 누워 옛날을 애도한다.